안녕하세요. 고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100을 잡는 방법. 이 모양은 수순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수순이 정확하지 못하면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잡는 수를 찾아보십시오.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모양이 여기가 급소 같아 보이죠? 여기서 백이 이런 수는 너무 간단히 잡히죠? 이건 안됩니다. 그래서 백이 위에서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는요, 그냥 잡으면은 이게 따면은 어디 둘 데가 없죠? 흑이 살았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었다, 여기를 치중한다. 이때는 뭐 이쪽을 여기서 백이 조심해야 됩니다. 덜컥 이렇게 뒀다가는 이거 큰일 나죠. 잡힙니다. 그래서 백은 여기를 두면 됩니다. A, B로 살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정확한 수순은 첫 수가 여기입니다. 여기를 놓으면은 백은 다른 데 둘 데가 없죠. 이거 안 끊을 재간이 없어요. 그래 놓고 치중을 합니다. 치중을 하면은 여기는 자충이라 잡히고요. 이쪽은 이렇게 나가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끊을 수가 없죠. 감쪽같이 잡힙니다. 그렇다고 여기는 이거 안 되죠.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여기 놓고 놓을 때 요 치중수, 요 두 수를 아시면은 백이 감쪽같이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